오늘 할 게임은 나이트 버스라는 스팀 신작 공포 게임이고요. 게임의 스토리는 버스 기사가 되어서 야간 운전을 하는 내용이라고 하네요. 자, 그럼 가보자. 버스에 올라탔네.
Hello there, welcome aboard to your first day at bus. Thanks for
버스 첫날에 탑승하신 걸 환영합니다.
drivers after the
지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대체할 사람을 찾기 힘들었대요.
Load your passenger off at this stop.
승객들을 정류장에서 태우고 665번 이후에 정류장은 조심하라는데?
Try to ignore well,
왜 이렇게 빨라?
and there's a on the dashboard you can hit if you start freaking out too much.
<laughs> 왜 이렇게 빠르죠, 영어? 아무튼 665번 이후에 정류장 조심하고 벨 울리면은 이제 승객 내려주면 되는 거겠죠? 진짜 버스네? 왜 여기 이후로는 못 보지? 고양이가 있다고? 여기 고양이가 있어. 아까 뭐 패닉에 빠지면 고양이를 쓰다듬으라고 했던 것 같은데? 노래 좋고. 일단 출발해볼게요. 출발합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세요. 아, 여기도 볼 수 있구나. 아무도 없네? <laughs> 아, 아무도 없었구나. 확인. 아무도 없었네. 고양이한테 한 얘기죠. 그치. 자, 가보자. 이건 뭐지? 아, 이게 문 열리는 거고, 이게 문 닫는 거 확인. 이게 돈 받는 거. 그럼 진짜 가보자. 오, 그냥 가진다. 대박. 어디야, 어디야. 어디로 가면 돼? 왼쪽인가? 저는 안전운전 하는 편이라서 천천히 갈게요. 뭔가 평온해진다. 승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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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탑, 스탑. 어떻게 멈춰? 아, 이렇게 멈추는 거구나. 문을 열어줄게요. 어서오세요. 아이고, 어르신.
661.
661번에서 내리신다고 하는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문을 닫고? 앉으신 건가? 할아버지 앉으셨죠? 출발합니다. 조용히 해. 뭐야? 뭘 주민해? 왜 저래? 라디오가 이상한데? 뭐야? 잠깐, 버스에 버그가 있었네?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아, 이렇게 뒤돌아볼 수 있다고? 깜짝이야. 이렇게 뒤돌아볼 수 있네요. 660번 버스 정류장에는 아무도 없네? 그냥 출발하자. 갈 길이 멀다, 그치? 대답하네.
뭐야, 어씨. 욕 나올 뻔했네. 할아버지 어디서 내리신다 했지? 661번? 버스 운전 힘들다. 내리신다고 벨을 눌렀네요. 좀만 기다리세요. 다 갑니다. 여긴가 보다. 내리시면 됩니다. 할아버지. 안녕히 가세요. 감사하다고 하시네. 손님이 없네? 카메라도 확인하라고? 이거? 지금 아무도 없죠? 조용. 운전하잖아, 지금. 지금 놀아줄 시간 없어. 어휴. 스톱, 스톱, 스톱. 어휴, 오늘 홍대 가시나? 됐습니다. 어디 가시는 거지? 어디 앉았지? 거기 홍대 입구 8번 출구요? 확인. 고양이가 있어서 마음이 편안해지네. 뭐야? 오, 뭐야? 뭐지? 저분밖에 없는데? 지금 버스에? 그치? 뭐지? 내가 잘못 봤나? 내가 잠깐 진짜 패닉에 빠졌나? 663번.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영수증이 나오네? 네, 앉으세요. 잘 앉으셨나? 아, 아직 가고 계시구나? 아, 좀 거리가 있구나. 자리가 많은데 왜 옆에 앉지? 저런 거 굉장히 싫어하는데. 암튼 출발. 아, 여유 있고 좋다. 버스 면허 따가지고 버스 운전할까? 되게 뭔가 편안해지는데 마음이? 너무 멀다. 잠깐만. 잠깐만요. 너무 뭐야? 헉! <gasps> 누가 나 때린 줄 알았는데 창문에 손바닥 자국이 찍혀있는데? 쉣. 내가 좀 이상한가? 일단 문 열어드려야지.
No, I don't think so. No way. Not that bus. No.
뭐야?
I might be dumb, but I ain't that dumb. You don't get on that bus.
안 탄대.
That bus? Oh no.
타면 바보 같은 짓이래.
No fucking way. No.
뭐야, 혼자 왜 저래? 뭐야, 미친 거 아니야? 왜 저러지? 타면 바보라는데? 아무것도 아닙니다. 갑니다, 버스. 665번? 방금이 664번이었나? 이상한 사람 같은데? 비가 와서 그런가?
665번. 잠깐만, 665번 이후에 정류장 조심하라 그러지 않았어? 내려주세요. 안녕히 가세요. 한 분은? 한 분 내렸어? 언제 내리셨지? 뭐야? 아무도 없잖아. 아무도 없는. 나 이상해. 이상해. 나 지금 마음의 안정이 필요해. 얘 하악질해. 왜 하악질하지 갑자기? 그르릉거리다가? 이제 안 한다. 뭐지? 일단 가볼까요? 왜 그래 다들. 어? 비 온다고 나를 겁주려는 모양인데 하나도 안 무섭지. <laughs> 진짜 미쳐가나? 승객이 있는데? 666번인데? 뭐야. 점프하셨는데? slick back 하신 건가? 안녕하세요. 뭐야, 아무 이상 없잖아. 666번인데. 어? 아, 이제 앉으시는구나. 근데 저기는 왜 안 보이지? 그냥 안 보이는 건가? 좀 쎄한데. 비가 너무 많이 온다. 아, 우산은 있으세요? 비가 이렇게 오는데. 아, 내리신다고? 잠시만요. 667번 내리시면 됩니다. 왜 안 내리지? 저희 승객 뭐라고 불러야 되지? 내리시면 됩니다. 잘못 눌렀나? 그냥 가야겠다. 번개도 치네. 갑자기 약간 비가 안 왔는데. 뭐야. 뭐야. 조명이 나갔어. 걱정 마세요. 버스는 문제 없어요. 근데 지금 내린다고? 너가 눌렀어? 어? 잘 안 보여, 어두워서. 뭐지? 음악이 안 들린. 너가 음악 해줘, 대신. 노래 불러줘. 방금 뭐 있었어? 방금 뭐 있었는데? 불 들어왔네? 668번인데? 어서오세요.
저기 탔는데? 일단 가자. 어? 나만 봤어 방금? 방금 사람 한두 명이 막 헤드뱅잉하고 있었는데? 뭐지? 근데 와이퍼를 키나 안 키나 똑같은데? 어! 헉! 쉣. 숨을 가쁘게 쉬는데? 내가 쉬는 거야 뭐야? 헉! 야생동물이 있어. 오! 야생동물이 있었네? 왜 아무도 안 내려? 내가 내릴 순 없어? 난 못 내려. 내가 내리고 싶어 지금. 오르막길. 박는다 박는다. 오! 내리면 되지 왜 그래? 내려줄게요. 빨리 내려. 빨리 내려. 뭐 하는 거야? 내리라고. 헤이. 내려. Get out. 뭐야. 아, 같이 내리자고 flirting 하는 거야? 뭐야. 들어왔네? 제대로 들어왔다. 아, 여기서 내리는 건가? 아이고, 오해했네요. 안녕히 가세요. 아, 왜 이렇게 느리게 내려? 빨리 좀 내리지. 어? Help? 근데 저 아저씨는 왜 안 내리지? 종점까지 가시나? 여기는 승객 없는데?
Whoa, you actually made it.
어? 나는 결국 해냈대.
Oh, of course you well,
난 살아있대. 어? 네? <laughs> 네? 다른 엔딩은 뭔데? 아무도 태우지 말고 풀악셀 밟아보라고요? 한번 해볼까? 나야 좋지.
try not to Stay still.
뭐라는겨? 뭐 이렇게 서론이 길어.
Get some cool kids next time.
안 해요, 운행. 근데 진짜 안 태워도 되나? 나 잘리는 거 아니야? 한문철 TV 나오나? TV 한번 나오나 이거? 저 박아버릴까 그냥? 쫓아가? 7080 너 뒤졌어. 번호판 읽었다. 뭐야? 아까 본 거잖아. 괜찮아. 쟤 쫓아가고 싶은데. 아, 딴 데 들어가 버렸네. 버스 운행 안 해요. 다음 거 타, 다음 거. 아, 근데 진짜 이런 적 있는 것 같은데. 버스 기사님이. 다음 거 타. 버스 다음 거 타요. 방금 욕했어, 나한테? 이런 씨. 아유, 화가 나셔서 쫓아왔나 보네.
그 버스 금방 와요. 갑니다. 버스 금방. 오, 어떻게 타신 거야? 와, 알았어. 인정해드릴게. 인정. 타세요. 나 안 멈출 거니까. 버스 안 멈춥니다. 안 멈춰요. 아무도 안 타요. 엔딩 4. 아, 해고당했네요, 결국. 아까 뭐였지? 차 박아보라고? 그것도 진짜 엔딩 있나? 한문철 TV 그 본방송 봐주세요. 본방 사수. 가자! 오! 헉! 진짜야. 소름 돋아. 나한테 적합한 직업이 아니라는데? 다 태워주고 아무도 내려주지 마요. 아무도 못 내려. 아유, 어르신. 타세요.
Young man.
영맨이죠.
661.
오늘 버스 안 서요. 알아서 하세요. 오늘 안 멈춥니다. 왜냐면 난 멈추는 법을 모르거든. 그치?
Hey, that was my stop. Go back. Go back.
저 영어 못해요. 고양이 말은 알아들을 수 있어. 좋아. 저 아저씨 내리면 안 되는데? 안 돼, 안 돼. 닫아, 닫아, 닫아. 아! 안 되나 보다. 아저씨 좀 화나신 것 같은데? 옆에 주유소 같은데 저기 들어가도 되나? 666번이다. 내리면 안 되는데? 부딪혔어. <laughs> 죄송합니다. 못 내리게 못하네. 응, 안 돼. 안 멈춰. 뭐야? 안 보여. 응? 또 낀 건가? 유턴? <laughs> 유턴? 와! 패닉 메카닉? 봤네? 그럼 나머지 하나가 진짜 그건가 본데? 헤드뱅잉 어떻게 하는지 아시는 분? 그 아저씨 안 태우면? 그 아저씨가 누구죠? 선글라스 전에 아저씨? 그거만 보면 엔딩 다 본 거네? 그러니까 여기 멈추면 안 되는 거였구나. 오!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서 탈라나? 타러 왔네. <laughs> 알아서 잘 타네. 오! 깜짝이야. 엔딩인 줄 알았네. 키가 날라고 그런 거야, 지금? 어? 어? 이 사람은 누구야? 대박. 주인공인가 봐. 뭐야?
야옹, 어떡해, 우리. 아, 그냥 쭉 가보라고? 패스. 패스. 어. 돌아버려. 헉! 돌아버려. 다 같이 돌아버려. 왜 이렇게 빨라? 아까 이렇게 안 빨랐잖아. 오. 너무 빠르다, 너무 빠르다. 갑자기 무슨 일이야? 갑자기 가속하고 있어. 오! 헉! 쉣. 떨어집니다. 오! 오! 어. 아까 그 악마? 헉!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승자 사슴 만찬? 쟤가 날 먹었다는 거야? 다 죽었다는 거야? 그럼 어쨌든 버스 기사가 진짜 있었는데 버스 타고 가다가 사고가 나서 죽었다는 건가? 버스가 떨어졌는데 승자인 사슴이 우리를 만찬으로 하는 거야? 어쨌든 나이트 버스 이거 게임 엔딩 5가지인데 5가지 다 봤네요. 버스 운전 안 해야지. 면허 딴다는 말 취소.